정권 교체! 대선 필수! 대선 필수! 대선 필수!
이제 23일 남았습니다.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우리 모두 한마음 한뜻으로 더욱더 열심히 뛴다면 정권교체 대선 승리는 반드시 해낼 수 있습니다. 국민의 삶과 일상을 회복시키는 선거입니다. 상식을 회복시키는 선거입니다. 정의와 공정, 자유민주주의 가치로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는 선거입니다. 화합과 통합의 대한민국을 만드는 선거입니다. 무엇보다 부패하고 무능한 민주당 정권을 심판하는 선거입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우리 국민의힘이 반드시 이겨야 하는 선거입니다. 승리의 그날까지 우리 모두 함께 혼신의 힘을 다 해야 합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진정성을 담아 국민께 다가가면 국민들께서 우리 마음을 우리에게 열어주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선거에서 국민의 준엄한 명령을 받아 정권 교체를 반드시 이뤄내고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행복한 내일을 우리 모두 함께 만들어 가십시다.